지난주에 이어서 스토리 사이언스, 어, 오늘은 레벨 이네? 이 단계예요. 과학 공부도 하면서 만들기가 이만큼! 오늘 또 여러 가지 만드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자를 열었더니 재미있는 동화와 오! 실험에 대한 방법과 놀이 콘텐츠도 들어있어요. 개구리 해부! 다행인 건 정말 개구리가 들어있지 않고요. 사진이에요, 사진. 어, 깜짝아. 와, 모든 실험 재료가 이렇게 한가득? 우와, 잔뜩 들어있네. 우와. 어떤 걸 만들어야 될지 벌써부터 너무 신나는데요. <laughs> 오 세에서 칠 세까지 어린이 눈높이에 쏙쏙 맞는 재미있는 과학실험. 미래과학교육원에서 새로 나온 스토리 사이언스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제품이 있고요. 재미있는 동화와 함께 동화와 연결된 실험도 직접 해볼 수 있어요.
와우.
모든 실험 재료는 스토리 사이언스 각 단계별 박스 안에 쏙쏙 들어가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이 단계에는 개구리 해부, 자동차가 궁금해, 치즈 만들기, 풍선 크라프트, 핸드크림 만들기, 무순 심기, 컨베이어, 발전기, 방향조절 비행기, 잠망경, 자기 부상열차, 색 모래지층, 천연 염색, 내 몸으로 탐색, 개미 모형, 그림자의 크기 변화. 너무 재밌겠죠?
Yes!
스토리 사이언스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나랑나 방송 보면서 같이 만들어요. 짧은 동화로 시작을 해볼게요. 신나는 가족여행. 모두 이리 모여봐. 왜요? 온 가족이 거실로 나왔어요. 이번 주말에는 이곳으로 여행을 가자. 어, 좋겠다. <laughs> 여행 소식에 아이들이 폴짝폴짝 뛰는데 아빠가 말씀하시네요. <laughs> 꼭 개구리 같구나. <laughs> 개구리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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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은지와 경은이는 개구리 소리를 내며 폴짝폴짝 뛰었어요. 그럼 여행 갈 준비를 미리 잘 해도 네, 아빠, 개굴, 개굴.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궁금했었던 개구리 해부를 해볼 거예요.
Yes!
여기 실험 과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이 설명서를 보면서 짠! 이렇게 만들기 재료가 쏙쏙 모아져 있어요. 개구리의 외부 구조와 내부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실험인데요.
와우.
오, 요 말랑말랑한 거? 요거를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라고 되어 있네요. 붙이기 전에 여기를 잘라줄게요.
이렇게 개구리를 붙여주고, 자른 피부래요. 이거 피부. 피부를 좌우로 이렇게 벌려주면, 으아! 여러분 보이세요? 폐, 폐, 폐가 두 개 있네. 심장, 간, 간. 어, 간도 두 개다. 쓸개, 요거는 음식물이 내려가는 위, 콩팥, 소장, 대장 및 방관, 난소 및 수린관. 어, 이렇게 내부 모양을 볼 수 있어요. 여기 간을 하나 떼어서 <laughs> 양면 테이프를, 우린 지금 해부학에서 간을 빼낸 거예요.
Wow.
그리고 심장도 해부를 했어요. 이렇게 심장을 떼어냈어요. 으악! 떼어낸 심장도 여기에 붙여주고, 심장은 굉장히 조그만해요. 어, 폐도 떨어지나?
Yes!
어, 폐도 떨어져. 폐도 이렇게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떼어낸 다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위, 음식물이 소화가 되는 위도, 우와, 구멍 뽕뽕 뚫렸죠. 실제 개구리 해부를 하면 여기 여기 장기들을 이렇게 이렇게 핀셋으로 떼서 어, 조사하는 건가 봐요.
Yes!
이렇게 붙여준 다음 영구한 조사표를 붙여줄 거예요. 이심방 일심실로 되어 있고 혈액순환의 중심이 되는 건 심장이죠. 심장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붙여주고, 공기 중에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에 생긴 이산화탄소를 보냅니다. 아, 숨 쉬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폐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붙여주고요. 그리고 두 개 중에 소화관의 일부로서 먹이를 저장하고 소화합니다. 이거는 위, 위 내용이죠. 사람하고 같네.
Wow.
젓갈색을 띠며 양분을 저장합니다. 간이고요. 개구리나 사람이나 피곤하면 간이 망가져요. <laughs> 개구리 해부는 저도 처음 해봤어요. 이렇게 모형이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그리고 오늘 알게 된 놀라운 사실, 개구리의 심장, 폐, 간, 위는 사람의 장기들과 거의 같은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 다음은 손을 지켜주는 핸드크림. 어, 나 이거 너무 기다리고 있었어.
Yes!
나랑 나는 손을 이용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손이 쉽게 건조해지는데요. 아! 이거는 만들어서 제가 바를 거예요. soothing 젤. 요거는 물의 성질이 있는, 오, 액체 괴물 같지만 어, 향기도 좋고 이렇게 문지르면 아주 물기가 많은 로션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호호바 오일? 오일은 기름이죠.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감싸주는, 코팅해주는 역할을 아마 해줄 거고요. 여기 통에 일단 soothing 젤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어, 향기 너무 좋다. 오일을, 참고로 오일에서는 아무런 향기가 나지 않아요. 하지만 soothing 젤과 이렇게 섞이게 되면 어, 좀 더 끈적끈적한 젤 상태의 크림이 완성이 될 거예요.
Yes!
우와, 색깔이 좀 변한 거 보이시죠? 아까 soothing 젤 손에 발랐던 거는 금세 손에 흡수가 되거나 아니면 일부는 증발을 했는데 요거를 발랐을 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우와! 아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 그리고 수분이 좀 유지가 되는 느낌이에요.
와우.
오일이 섞였기 때문에 지금 손에 수분과 함께 코팅이 되었어요. 듬뿍듬뿍 발라야지. 여러분도 이렇게 핸드크림 만들게 되면 여러분도 바르고 엄마 손이 많이 거칠 텐데 엄마도 꼭 바르시라고 나눠주기.
Yes!
오늘 방송 손이 계속 반짝반짝한 상태로 <laughs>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천연 핸드크림 스티커도 딱 붙여줬어요. 이번엔 영차 영차 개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Yes!
곤충의 한 종류인 개미 모형을 만들어 보고 특징을 알아볼 건데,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아, 재질이 너무 좋은데요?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요. 일단 다 뜯어 놓고, 우와, 이렇게 거대한 거미 모형이 완성이 됐어요. 너무 커가지고 제가 볼 땐 아마존에서 볼 수 있는 거미인 것 같은데요. 개미는 머리, 몸통, 그리고 배 세 개로 나뉘고요. 머리를 빼서 보여드리면 머리에 더듬이가 있고 날카로운 이빨도 있어요. 그리고 다리가 여섯 개로군요. 이번엔 풍선을 이용한 호버크라프트 장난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와우.
땅뿐만이 아니라 물 위에서도 다닐 수 있는 호버크라프트를 풍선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 풍선을 이렇게 불었는데요. 손을 한번 놔볼게요. 그럼 얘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오! 오! 보셨어요? 약간 공중으로 뜨면서 진동을 일으키며 옆으로 갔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 진짜 신기하다. 아, 땅에서도 갈 수 있고 이러니까 물에서도 갈 수 있구나.
Yes!
호버크래프트 실험 너무 재밌는데요? 혹시 빨대로 불기 어려운 친구는 입을 여기다 착 붙이고 이렇게 불 수도 있어요. 오늘의 마지막 실험은 그림자의 크기 변화인데요.
Wow.
어둠 상자를 이용해 물체의 빛과 거리로 인한 그림자 크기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실험이래요.
Yes!
그리고 손전등이 하나 있는데, 우와, 라이트 되게 강하다. 이걸로 그림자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Yes!
약간 화면을 어둡게 만든 상태에서 세모 모양 화살표, 나무 이렇게 놓고 여기 구멍 사이로 불빛을 비춰볼게요. 어, 저 멀리 세모 보이세요? 세모를 좀 뒤로 가까이 가면, 와, 그림자가 거의 모양과 똑같고요. 조금씩 앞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림자가 점점 커져서 지금은 뒤에 그림자가 훨씬 큰 걸 알 수 있죠? 어, 여기서도 된다. 우와, 앞으로 오면 그림자가 점점 커지죠? 뒤로 가면 그림자가 거의 똑같아져요. 다시 앞으로 오면 하트가 엄청 엄청 커지죠? 우와, 괴물하트다, 괴물하트. 이번엔 별. 우와, 큰 별이 떠 있고요. 뒤로 갈수록 그림자 별은 작아져요. 거의 똑같아지죠?
Yes!
이 세 개의 모형은 키가 다 똑같은데 그림자를 보시면 하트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세모, 그 다음에 별. 거리에 따라 그림자가 이렇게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오늘 또 너무 재미있게 다양한 과학 실험을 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았고 재밌었지만 핸드크림 만든 게 <laughs> 따봉이고, 그리고 그림자놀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개구리 해부도 해볼 수 있었고, 풍선을 이용한 호버크래프트도 좋았고, 개미도 엄청 크게 만들어서 개미의 모양을 자세히 볼 수 있었죠.
Yes!
오늘 보여드린 스토리 사이언스 이 단계에는 무려 열여섯 가지의 스토리와 그 스토리와 또 연계된 실험이 잔뜩!
Yes! Wow.
집에서 과학 상식도 알면서 재미있는 만들기 하고 싶은 친구들은 스토리 사이언스 큐리몰에서 꼭 한번 검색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스토리 사이언스 마지막 단계인 레벨 삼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